안녕하세요. 저는 게임하는 남자라 합니다. 자, 뭐냐냐. 오늘은 누리호가 지금 발사된다고 엄청 엄청 뭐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내 순서 일, 이거 뭐야. 야, 친구야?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래요. 한번 시작해봅시다. 잠깐만요. 이거, 아! 언니, 잠깐만. 내, 다시, 다시 저쪽으로 들어와 봐요. 제가, 잠깐만요. 이거 불사 되나? 왜 안 되지, 이게?
야, 이거 같이 하는데.
아, 그래요? 아, 안 돼. 같이 하고 싶다. 마감 서버 제외. 아, 안 되네.
먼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음, 나를 반겨주고 있는 한국 우주 어, 연구원들.
잠깐만, 로블록스 이거 왜 이래. 자, 제가 왜, 오늘은 왜 이렇게 게임을 하냐.
어, 감사합니다.
누리호 발사된다. 오늘 새벽 한 시에 누리가 바, 누리호 발사된다고 엄청 난리를 칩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또, 누리호 벌써 네 번째 시간이라.
어, 사 차, 사 차 발사. 누리호 발, 누리호 발사, 발시장, 발사장에 오신 여러분들, 뭐야, 뭐야, 띠링.
일단 누리호
아, 전화 끊어졌네, 이 친구. 잠시만요. 다시 전화 걸고 오겠습니다. 왜 끊었어요?
혼자 할게.
아, 그냥 전화해요. 저도.
음,
자, 근데 왜 이렇게 누리호 벌써 사 차 이거 또 만들었네. 어, 재밌겠다. 한국 항공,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얍? 오, 이런 거 뭐지? 찡. 오, 됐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동.
어우, 어, 근데 이거 옮기는 거에 핸들이 없는데.
아, 클릭.
저 게임이라고 그렇겠죠, 여러분?
오, 된다. 아, 근데 좀, 좀, 점점점점하게 이동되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발사대. 대한민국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와. 근데 잠깐만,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이렇게, 방금 이, 이런 거 유튜브에서 방금 뭐더라?
맞아.
제가 뉴스를 보고 왔거든요? 지금 이렇게 딱 꺼내는 거 모습 봤어요.
이제 걸속을 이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 지금 벌써 우주야?
클릭.
어, 저기! 야, 야, 잠깐만. 저기 우주대가 보여요, 우주대. 오, 우리도 이제,
어, 여기, 여기 우주선 옆에 누리라고 써져 있고, 한국, 어, 한국, 한국 뭐라 써져 있냐, 이거.
로고?
아, 이거 발지 뒤에서 엠디씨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와. 저 지금 발사 중으로 오는 중인데요?
네. 그래요?
와, 발사.
어우, 완전 금방 쓰레기인데.
아, 잠깐만. 거의 다 왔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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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지휘소 파트 투. 예.
예, 재밌어요?
재밌는데?
자, 저도 지금 재밌게 플레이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는데, 오, 재밌겠는데?
어, 화면 앞으로 가세요.
이거 아까 세워지는 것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오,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와, 저기에서, 너 지금 올라, 벌써, 어, 이렇게 너는 벌써?
오,
와, 너는 벌써 이륙하구나. 지금 각자 다른 서버에 들어가 있어서 안 돼요, 지금.
오, 잠만요, 잠만요.
이거.
저 마이크를 안 꼈어요, 잠만요.
왜요, 왜요, 왜요?
아!
아이고, 유튜브 찍을 때 마이크를 안 껴. <laughs> 어떡해. 속상해. 괜찮아요.
여러분, 지금부터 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어, 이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착했다! 와, 이거 뭐야. 이제, 그, 뭐다, 막, 이거 세워지나? 벌써. 어, 됐다!
아, 이미 세워졌는데?
어, 됐다!
수준데, 충전? 어떤 줄 같은 게 누리호에 붙었습니다.
저 지금 누리호 갑니다. 자, 어, 뭐야. 발사 지휘소, 에, 땡땡, 어쩌, 아, 화살표대로, 여기, 화살표 이렇게 있고.
이제 누릅니다. 이제 발사! 하나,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출발!
뭐야, 벌써 출발? 좋겠다.
네, 뿅!
어, 발사 지휘소. 아, 여기에서 오, 사, 삼, 이 할 거네. 우와.
뿅! 뭐죠?
팔, 삼, 이. 아, 화면에 앞으로 이동.
여러분, 잠깐만요.
네.
저, 저, 잠, 잠깐만.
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저 화장실 좀.
기립? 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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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어, 어, 간다, 간다. 와, 오, 오, 오. 쥐, 와, 딱 세워지는 것도 이거, 뭐다. 뉴스에서 봤어. 연결. 안 돼. 연결. 오, 된다. 오. 오, 연결됐네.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롤러코스터 같은 연료 같은 게 뭐 따로 있는 거야. 와. 충전! 이제 이게 충전이구나. 와, 어쨌든.
일단 플레이. 하나, 둘, 셋, 뿅!
자, 어, 이렉저 분리. 아, 이제 이렉저도 분리하구나. 갑자기 전화가 안 받아서 제가 다시 영, 전화를. 와, 근데 얘가 분리되네.
아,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아, 화장실 갔다 왔어요? 발사. 어, 발사. 십, 구, 팔, 칠, 육, 오.
오, 우리, 우리, 우리는 지금 아, 남아프리카인가? 이, 그쪽을 지금 또 돌아보고 있어요.
어, 느리, 어, 느리요.
이제 별이 우와, 씨.
이륙했다. 와, 얘 잠깐만.
개별지나는데?
어, 이륙했는데?
이거 트랜스포머 아닙니까?
뭐야, 우주.
아,
뭐야, 누리호가 잘 가속할 수 있도록 단계 및 몇 단, 어. 일단 분리. 이거 뭐야?
분리됐다.
깜짝, 지구다. 어. 지금 어디까지 갔어요?
저 지금 위성 분리요.
음.
이제 끝났네요.
저희,
전시관으로 이동할까요? 아니면 처음으로 돌아갈까요?
일단 한번 해봅시다. 어, 저는 페어링 분리 이거 해보겠습니다.
전시, 전시관으로 이동합니다.
어, 잠깐만, 로켓 한번 찍어야겠다. 하나, 둘, 셋. 자, 오.
전시관에 막 목숨 같은 게 있는데?
그러니까, 오, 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 미소, 페어링 분리가 뭐야?
어, 이거 뭐지? 아,
와, 머리통 나왔어. 이 단 분리. 오, <laughs> 오.
여러분, 전시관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와, 근데 점점 빨라지니까.
여기에 아까 저희가 탔던, 어, 네, 누리호, 누리호 발사, 어, 옮기는 차도 있고, 그리고 누리호도 있고,
잠깐만, 여기, 여기 베트남 쪽인데? 위성 분리. 어, 뭐야, 위성이야, 이게?
여러분, 그리고 이제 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맞다. 소감 말해야죠.
아. 자, 이렇게.
누리호가, 그, 어, 어쨌든,
어, 대한민국.
어, 한국에서 만든 그 로켓 같은 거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 한국이 더 발전한다? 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아, 어, 어, 만났다. 안녕, 나 여기 있었어.
오, 안녕하세요.
예. 어, 이렇게 만났네요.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와, 여기에서 만나다니.
어,
신기하군요. 이거 뭐예요? 이것도, 어, 또, 또 발사할 수 있나? 이번엔 내가 타보고 싶은데. 아니, 이미 탔구나.
어, 뭐야?
왜요?
악시!
아, 뭐야. 통과되었네. 이쪽으로 갈 수 있네요.
아, 컴퓨터로 이게 좀 이상하네요.
따라오세요. 오케이. 이게 뭐야? 아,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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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이거 껴버렸어. 어, 이거, 어, 이거 어떡해. 어, 잠깐만. 잠깐만, 옆으로 사이로 쭉, 오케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다다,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근데, 그, 있잖아요.
Super shy, super shy, the way I look in my Get my
지금, 갑자기 노래가 부른다고. 아니, 갑자기 노래를 부른다고? 이상한데요.
슈퍼다이, 슈퍼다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리호까지 와봤는데요.
슈퍼다이.
어때요? 재밌었나요? 어, 뭐야, 로, 와, 로켓 불꽃 난다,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우와! 이거 뭐 아무거나 눌렀더니.
자, 그렇, 그렇게 해서 오늘 해볼 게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우와.
예. 그럼 여기까지 해볼까요? 처음으로 돌아가기 눌러.
네, 그러죠. 네, 그러면은 마지막 인트로, 에, 마지막 찍읍시다.
그럼,
하나, 둘, 셋.
어, 뭐야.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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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 뿅.